아, 전 보이네요. <laughs> 네, 뿜비님 보이는데요?
보인다고요?
그 도로에서 지금 뭐 헤매고 있는데? 자, 여러분들 매크 반갑습니다. 산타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 1대1 숨바꼭질 스트리머랑 이번엔 하게 됐습니다. 어쨌든 재밌게 봐주시고요. 3점 내기예요. 3점 내기. 그럼 뭐 레이디 퍼스트로 먼저 하실래요?
제가 뭐 먼저 숨으라고요?
네.
제가 먼저 숨으라고요?
네. 레이디 퍼스트.
아, 레이디 퍼스트를 이렇게 주신다?
네.
<laughs>
<laughs> 자, 찾겠습니다. 일단 볼게요. 여기부터 보겠습니다. 이 바다에 빠지는 데 없지? 여기 안 되지. 안 돼, 안 돼. 자, 일단은 여기는 없어요. 여기는 다 꽉 막혀 있죠. 일단 여런 데는 빨리 지나가고, 여기가 중요해. 여기가 숨꼭 4탄이었나? 여기에 있었죠? 한 명? 여기. 오! 여기 안 숨었다고? 나 100% 여긴 줄 알았는데? 오, 좀 고수네? 와, 여기를 안 숨었네? 일단은 지름길 아닌 곳 한번 돌아볼게요. 지름길 아닌 곳 이렇게 돌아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지름길 있는 곳으로. 이게 좀 꼼꼼히 찾아야 돼. 이렇게. 아, <laughs> 씨. 아, 없는데? 야, 여기겠네. 그냥 뻔하에 뻔짜죠? 다리 밑.
오씨! <laughs> 저기 있다. <laughs>
<laughs> 아, 너무 쉬운 데 있는 거 아니세요? 찾았다. 승리. 뿜비님.
네?
왜 이렇게 쉬운 데 숨었어요?
아니, 제가 거기 들어가려 그래. 아, 미쳤다.
너무 그 다리 밑 너무 뻔한데요?
아, 저 들어가려고 했거든요, 바위 속으로? 이따 시작하면 되나요?
와, 요 사이. 와. <laughs> 아, 이거는 어려울만 하네.
잠깐만요, 선생님.
내가 일단 숨을 건데 지금은 어디 숨을 거냐? 바로 기대해주세요. 저번에 내가 빡쳤던 곳 여기입니다. 여기. <laughs> 여기!
오, 여기! 나 여기서 뿜비님 일부러, 야, 아, 잠시만. 야, 내가 이거 야, 가만히 있기 너무 어려운데? 아, 잠시만. 야, 근데 이거 부스터 안 써도 된다. 야, 내가 들어가기가 어려워. 근데 심지어. 아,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내가 빡쳐. 잠시만. 뿜비님을 빡치게 해야 되는데 내가 빡쳐. 아, <laughs> 진짜 제발.
2,000 years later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야, 큰일 났다. 2분 30 됐어. 아, 잠시만, 전화해야겠다. <laughs> 잠시만.
혹시
뿜비님.
이런데
뿜비님, 제발.
안 계시겠지?
아, 뿜비님, 잠시만 전화 좀. 왜 음소거 해놨어?
설마 물속에 계시는 건 아니겠지? 도대체 여기에 숨을 데가 어디 있지?
잠시만. 아, 망했다. 야, 큰일 났어. 아.
왜 뽕뽕만 찾는 거지?
됐다. 됐어, 됐어, 됐어.
저기 있다! <laughs> 찾았다, 찾았다. <laughs> 여기 계시네. 아, 뭐야, 어떻게 가? 뭐야.
아,
<laughs> 여기 계시.
뿜비님은 나 음소거해서 몰라.
아, 뭐야, 어떻게 가? 뭐야.
<laughs> 아, 뭐야, 벌써 찾았어.
오케이, 찾았다. <laughs>
아, 야, 너무 쉽게 찾았는데? 뭐 쉽게 찾으네요, 생각보다. 일부러 좀 떨어뜨리려고 약 올리려고 했는데. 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찾았지? 자, 시작! 어디 숨었을지. 어? 여기 안 숨었는데, 여기? 여기 머리통 튀어나와 있어야 되는데? 어? 야, 여기 안 숨었어. 안 숨었는데? 오잉? 아니, 어디 숨은 거야? 아, 설마 여기 밑인가? 여기밖에 없어. 마지막이다. 어? 여 뒤에도 없다고? 야, 어디 숨은 거야? 잠시만. 야, 내가 모르는 데 숨었어. 야, 진짜 내가 모르는 데 숨었는데. 다시 한번 여기 볼게, 한 번만. 아! 잠시만, 여기. 여기. 진짜 없어, 여기? 아니, 와, <laughs> 찾았다.
찾아? <laughs> 뭐야.
성공! 아, 뿜비님. <laughs> 아, 딱 걸리셨네. 잘 숨었는데. 아, 레전드였어요. 자, 이젠 제가 숨겠습니다. 그럼, 자, 이번 맵은, 진짜 예상도 못한 맵일 거예요.
진짜요?
네.
기대, 기대.
빛의 병 기차.
어머!
자, 일단은 이 맵은 숨을 데가 진짜 레전드인 곳이 하나 있죠. 산타 숨바꼭질에도 나왔던 맵인데 진짜 여기 레전드 하나 있잖아. 이거는 찾으면은 말이 안 돼요. 여기거든요. 여기서 R키를 눌러야 돼요. 아, 여기입니다. 여기 벽돌이에요. 이게 밖에서 저 절대 안 보이거든요. 여기 투명막이 있어가지고. 이러면 안 되는데? 됐다. 됐다. 여기서 자, 보겠습니다. 이건 절대 못 찾아. 이건 어차피 못 찾아. 오, 야, 보이네, 도로에. <laughs> 야, 방금 봤어? 지나가는 거? 아, 지금 지나갔죠? 못 찾고.
6.5 hours later.
영원히 못 찾을 것 같은데. 나 손가락 아픈데 벌써. 못 찾겠나요?
네. 근데 찾아볼게요.
아, 그래요? 게임 끝내줄래요, 그러면?
왜요?
계속 찾고 있어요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12 seconds later.
그냥 들어가서 게임 끝내죠.
아, 진짜 산타님.
<laughs> 아, 이거 진짜 못 찾아요, 이거는.
안 돼. 찾아볼 거야. 아, 어디 계시는데요?
저 손가락 터질 것 같아요, 지금.
안 돼, 안 돼. No no no.
아, 전 보이네요. <laughs> 네, 뿜비님 보이는데요?
보인다고요?
그 도로에서 지금 뭐 헤매고 있는데? 왜 거기서 뭐해요?
다리가 짧아서.
뭐 승부 쓰면서. 뭐 지금 뭐 R키 누르신 것 같은데?
내가 보인대. 날 지금 감시하고 있어.
지금 바로 옆에 있었는데?
어?
<laughs>
어? 어? 잠깐만. 어? 뭔가 보이는데?
저 보여요?
잠깐만요.
제가 보인다고요?
저 위에 아닌가?
아니에요. 잘못 보신 것 같아요.
펭수야!
귀신을 보신 것 같은데?
점프! 뭐지? 저 이 안에 들어가셨나봐. 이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, 고가도로 이.
아닌데요?
아, 무섭다. 어딨어요, 진짜.
<laughs>
아, 이 레게노야. 모르겠다. 못 찾겠다. 깨꾸리.
그러면 한 바퀴 도시죠.
네, 아까 돌았어요, 이미. 아.
2대 1입니다.
네, 2대1. 아, 이게 무슨.
이제 어딘가요? 이제 마지막이죠, 준비한데. 월드파리 드라이브? 자, 3분 지났습니다. 바로 찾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데는 당연히 없고, 테두리. 여기가 근데 이게 뚫린 곳이 좀 많아서 이런 데 하나씩 살펴봐야 되는 게 좀 개귀찮아요, 맵이. 좀 극혐 맵이야. 갈빈급으로 극혐 맵인데. 아이씨, 잠시만. 요런데 사이드 보고. 자, 이제 밑으로 내려갑니다. 요런데 지나가고 이제 슬슬 숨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이 간판 뒤 뚫리나? 잠시만. 요런데. 아, 막혀있어. 그치? 막혀있어요. 그러면 일단 여기 지나가고 이제 슬슬 숨을 때 나왔죠? 지름길보다는 일단 이쪽에 숨을 확률이 높아요. 어? 왜 없지? 아니, 왜 없어? 어? 어디 숨은 거야? <laughs> 일단 여기 이쪽으로 갈게요. 잠시만. 아, 차, 제발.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노란 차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잘못 봤어요. 자, 일단 지나가. 여기 지나가. 여기에 있을 것 같아. 여기. 여기도 없어? 예전에 이거 숨곡할 때 다 이쪽에 숨었거든? 가로등이나? <laughs> 아, 오케이. <laughs> 옆으로 살짝 틀어서. 오케이.
<laughs> 아, 떨어졌다. <laughs>
내려가셨네? <laughs> 찾았죠? <laughs> 탈락. 아, 풍비님, 제가 딱 예상한 데에 있었네요.
제가.
일단은, 산타 승리.